예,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송은근 목사입니다. 이 북한 인권 보고서가 참혹한 그 참상에 대해서 이 4년, 5년 동안 나오지 않던 것을 지금 나오고 있는 것 발표가 되고요. 또 이렇게 북한 간첩 지령이 온 나라에서 오랫동안에 이와 같이 간첩 지령하고 활동들이 아주 그 전방위적으로 이렇게 나오는 가운데 이 전 정부는 이렇게 기무사도 이렇게 그 해체를 하고 국정원 대공수사권도 박탈하고 그 이렇게 했던 이 모든 것들이 이제 드러나면서 어떤 의미인지 또 문 정권은 전 대통령은 이 간첩이라고 이렇게 판명받고 독일로 갔던 그 사람의 이제 지금 이 시기에 맞춰서 통영으로 내려가 가지고 참배를 또 묘에 참배를 하고 거기다가 또 음악제에 이제 관람을 했다. 이런 것이 무엇을 의미해 주는지 오늘 이 윤 정부가 정권이 바뀌었지만은 얼마나 이 뒤에 세력들을 규합을 해가지고 이 정부 어렵게 만들어가는지 이런 그 현상들을 이렇게 연계되어져서 한번 살펴봐. 여기에 2019년도 1월 달에 북한에서 청와대 검찰 통일부를 비롯한 청와대와 검찰 통일부를 비롯한 적통치기관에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는 인물들과 인맥들을 두텁게 하여 정보선을 늘리라. 이렇게 지금 그러니까 조직국장, 민주노총 조직국장 A씨 나왔던 이 사람에게 이렇게 시설, 주요 시설, 평택의 내에 주요 시설들을 입수하라는 지령문을 받은 것이 드러났고요. 이것뿐만 아니라 한미 군사기지, 또 부두, LNG 탱커의 공개 요구도 하고, 그 다음에 유류 탱커 오산 험프리, 캠프 험프리스와 오산 공구기지의 유류 탱커 활주로를 비롯해서 대북 미사일 무기 및 패트리엇 포대 정찰기 이착륙 장면을 카메라로 촬영해서 이렇게 대북 보고한 것으로 조사가 됐다는 겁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청와대의 주요 기관, 2018년도입니다. 청와대의 주요 기관 송전선망 체계 자료를 입수해서 마비시키기 위한 준비 사업을 하라. 이렇게 지령을 A씨에게 내린 거. 종전선언과 우리는 하나 이렇게 말하면서 이석기 당과 같이 뭐 도로를 파괴하고 여러 가지 이런 무시무시한 그때 지령 활동을 했던 것과 무엇이 다름이 별로 없습니다.
이렇게 지금 그 문재인 정부에서는 우리는 하나라고 하면서 종전선언과 대북 해제를 주문하던 그 시기에 바로 그 해에 바로 판문점 선언을 하고 또 9월 달에는 평양 공동선언 할 때 한참 그런 때에 이런 평화 무드가 절정에 달했을 무렵에 이래서 공작 북한에서는 대남 공작 부서에서는 청와대 마비시설 작전을 위해 첩보작전을 지하 이렇게 조직을 하도록 통해서 펼치고 있었다 하는 이런 사실이 너무도 너무도 이것은 중대한 사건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예. 이렇게 지금 민노총의 이 준동들이 다 이 뒤에서 간첩들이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이 이제 국회의원 300명 정보도 북의 손에 이렇게 해서 입수되어 들어갈 수 있도록 2019년 이것도 역시 2019년도입니다. 10월 총선 때 행동 방향 지침을 내리면서 이 석씨라는 사람, 이게 이제 민노총의 간부인데요. 다음에 총선에서 민주당을 비롯한 진보민주개혁 세력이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지 못하고 보수 세력에 패한다면 촛불 민심인 보수 적폐 청산과 사회대개혁은 좌절될 것이라고 하면서 미국, 일본 보수 세력을 업은 그런 그것들의 지지 밑에 재집권 야망을 실현하보려고 날뛰는 보수 패당 책동과 관련하여 미일 상전과 보수 세력 간 세기를 받기 위한 사업을 실정 맞게 추진해 보아라. 이렇게 지금 지령을 내리고 있는 것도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예, 드러났고요. 이 김기현 대표는 문정부 때 이렇게 북이 청와대 송전망 마비 지령을 한 것은 이런 것에 대해서 국민에게 사과해라고 그래도 문 전 대통령은 지금 어떻게 행동하고 있는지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이런 마당에 문 대통령은 지금 여기에 작곡가 윤이상 묘역을 참배를 하고 또 다음 날에는 거기에 이제 음악회에 윤이상의 그 음악회 기념 음악회에 참여해서 두 부부가 이렇게 지금 사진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것을 볼 때에 정말 이것은 윤이상이라는 사람이 누굽니까? 그런 잠깐 살펴보면서 이 문 대통령의 정체가 어떤 사람인지 이번에 더욱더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나무위키 들어가서 보니까요, 윤이상이라는 사람이 바로 그 지금 신영복과 다름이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독일로 건너간 이후부터는 그전에는 2년 옥고 살이를 하고 동백리 사건으로 해서고 그렇게 해서 이제 집행유예가 돼가지고 독일로 이제 갔는데 그때부터 완전히 이 논란의 소지로 서독에서 생활하던 중에 독일 동독 스파이 소녀가 이제 접근을 하고, 예, 그렇게 해서 북한 인사들과 자주 이제 접촉을 시작해서 이 이제 북한의 뭐 사신도를 보기 위해서 북한에 다녀왔는데요. 그를 이제 여기에 중앙정보부 요원들도 동백리 사건에 잘 모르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재판 과정에 이제 드러난 것이 방북에 가가지고 첫 방북에 가서 그가 소감을 이렇게 지금 발표를 했습니다. 예, 김일성 주석이 먼 거대한 광장에 모여서 멀리 그를 볼 수 있는 뿐인데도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러면서 민중은 전쟁 후 오랜 동안 굶주리고 빈곤하여 잠을 잘 다락방도 없었지만은 김일성이 모든 것을 지도하여 더 이상 굶주리거나 추위에 떨지 않도록 했고 집도 지어주었고 그것도 옛날에 오두막이 아니라 진짜 기와집을 지어주었던 것입니다. 이러면서 많은 성과를 올린 지도자로서의 자격이 증명된 위강을 과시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칭송을 하고 있습니다. 칭송을 하고 있고요. 그 뒤에 이제 매년 북한을 방문을 하면서 한 달 이상 장기 체류도 하고요. 뭐 김일성이 이제 사망을 하자 조전을 병원에서 조전을 보냈는데요. 여기 이제 위대한 수령님 하는 찬양이 나옵니다. 하늘이 무너지는 한 충격과 이 몸이 산산조각 나는 듯한 비통한 마음으로 위대하신 수령님의 서거에 통지를 접하고 병중에 달려가 뵙지 못하고 이렇게 우리 역사상 최대의 영도자이신 주석님의 뜻을 더욱 칭송하여 하루빨리 통일의 앞길을 매진할 것을 확신합니다. 예, 이게 또 95년도 7월 달에는요, 이제 1주년 김일성 1주년 죽은 사망 1주년에 또 이와 같이 편지를 보냈습니다. 위대한 김일성 주석님의 서거 1도를 맞이하여 영령 앞에 심심한 애도와 흠모를 절감하오며 길이 길이 명복을 비옵나이다. 영광을, 민족의 영광을, 광명을 주소서. 이렇게 도이칠란트 베를린에서 이렇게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그 부인 이수자라는 사람도 함께 편지를 보냈는데, 위대하신, 여기도 수령님, 위대한 수령님, 수령님께서 사랑하시고 아끼시고 민족의 재간둥이라 부르시던 저의 남편 윤이상은 오늘 병원에서 누워있어 이래서 지금 북한에서는요, 윤이상의 그 뭐 기념상 뭐 노래 또 해마다 이렇게 뭘 지금 이렇게 개최를 하고 그렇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볼 때 문재인이라고 하는 사람이 정말 그 북한의 어머니가 있는 것인지, 도대체 어떤 마음을 먹고 지금까지 이와 같은 지금 행동을 계속하고 있는 것인지, 이 정권에 대해서 이 민노총과 뭐 이런 그 주사파들과 더불어서 지금 윤 정부를 어떻게 하고자 하는 것인지, 정말 참회를 하고 석고대죄를 해도 모자랄 판에 이렇게 행동하는 것, 여기에 대해서 우리 보수 우파에서는 이 가만히 있을 수 없는 참으로 중대한 이 일들이다, 일련의 사건들이다 하는 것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까지 정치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